누군가 달라이라마에게 물어봤습니다. 어떻게 하면 늘 즐겁고 평온하게 살 수가 있을까요? 이에 달라이라마가 대답했습니다. 나는 늘 가치 판단을 하지 않는 관찰자로 살아갑니다. 어, 이 짧은 대답이 제게 꽤 오랫동안 마음에 남았어요. 그래서 오늘은 가치 판단을 하지 않고 관찰자로 살아가는 연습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. 첫 번째, 판단하기보다 질문하기 연습입니다. 우리는 종종 익숙한 틀 안에서 상대를 판단하고자 합니다. 하지만 대신에 왜 그럴까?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? 라는 질문을 한번 던져보세요. 판단 대신 질문하는 순간 상대를 더 깊이 이해하고 우리의 시야가 한층 더 넓어지는 경험을 할 거예요. 둘째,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흘려보내는 연습입니다. 관찰자는 자신의 감정을 억지로 억누르거나 없애려 하지 않습니다. 화나 슬픔, 기쁨 같은 모든 감정들은 결국 지나가는 한 순간임을 받아들입니다. 그 감정을 잠시 느끼고 흘려보내는 연습을 하면 마음이 한결 더 가벼워지고 삶이 더 자유로워질 것입니다. 셋째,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훈련입니다. 상대의 말이나 행동 뒤에 숨겨진 의도를 찾아내려고 애쓰는 대신에 그 자체를 받아들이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 처음엔 어렵지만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태도는 우리에게 단순하고 명료한 삶을 선물합니다. 이를 통해서 더 깊은 평온함을 느끼게 될지도 모릅니다. 삶은 끊임없이 판단을 요구하지만 관찰자는 그 너머를 봅니다. 우리가 관찰자로 살아간다면 더 넓은 세상과 더 깊은 관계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. 가치 판단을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그 순간, 우리의 삶은 새로운 빛으로 채워질 것입니다. 멈추고 관찰하세요. 진짜 중요한 것들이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.